확실히 심플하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릭뷰입니다. 오랜만에 카메라 마이크 가지고 왔습니다. 고독스에서 나온 매직 XT1, 새로 나온 따끈따끈한 신상품이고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unboxing 해보면서 제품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와, 이렇게 하나에 다 들어있네요. 고독스 깔끔하게 이렇게 패키지되어 있고, 매직 XT1 전용 케이스군요. 자, 열어보면은 이렇게 본품이 보이고, 자, 이렇게 비닐 커버를 벗기면은 이렇게 본품 그리고 마이크 유닛 두 개가 보입니다. 자, 여기를 눌러서 이렇게 열면 마이크 유닛을 이렇게 두 개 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자체로는 이제 리시버 역할을 하는 거고, 이게 지금 에어팟 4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도 작아요. 지금 거의 한 3개 정도가 에어팟 4 사이즈죠. 후면부에는 자석이 있어서 옷 같은 데다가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 자석이 이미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근데 이거 아이디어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마이크 핫슈에 연결할 수 있는 형태를 유지를 하면서 마이크를 탑재할 수 있는 수납 형태로도 했거든요. 저는 한번 켜볼게요. 디스플레이, 고독스, 중국어랑 영어 지원하고요. 한글 지원 안 하는 거는 조금 아쉽습니다. Language setting, 녹색 불이 들어오면은 시그널이 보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주황색 한번 누르게 되면은 요거는 노이즈 제거 모드, 화면 보이시죠? 노이즈 제거 모드고, 이렇게 하면은 일반 모드, 이렇게 노이즈 제거 모드, 일반 모드 변환할 수 있고요. 자, DNR 기능, 요게 아까 말했던 노이즈 줄여주는 기능인데 요거를 on, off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low cut 기능 당연히 있고요. 볼륨 mute, 볼륨 조절, 모드도 있습니다. 모노, 스테레오, safety, 안전 모드, 요 고독스가 주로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죠. 작은 디스플레이지만 연결 상태, 배터리 상태 같은 거는 한 번에 다 들어오는 게 되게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카메라 연결하는 아웃 잭, 헤드폰 연결해보는 헤드폰 잭, 그리고 측면에는 USB-C 타입을 지원을 하고요. 구성품에는 아까는 자석이 보였잖아요. 자석 대신해서 사용할 수 있는 이렇게 집게도 있고요. 그리고 dead cat 들어있고, 3.5파이 케이블 들어있고요. 카메라 연결하는 C2A 케이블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핸드폰에 사용할 수 있는 C2 3.5파이 잭도 들어있습니다. 요즘 핸드폰으로도 영상을 많이 찍기 때문에 좋고, 그다음에 자석 같은 경우는 잃어버릴 확률이 좀 높다 보니까 스페어로 두 개 더 들어있어요. 이것도 좋고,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자석끼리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다양한 방법으로 스페어 자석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핫슈에 연결할 수 있는 hot shoe mount, 이런 것도 이제 스페어로 들어있습니다. 이런 것도 사실 안 넣어주는 경우가 많은데 고독스가 액세서리는 되게 후한 편이긴 해요. Dead cat을 씌우면은 요런 느낌입니다. 좀 귀엽죠? 마이크 유닛 한 개당 지금 10g입니다. 사실 목에 달아도 옷이 이렇게 늘어나거나 하지 않을 정도로 되게 가볍고 간편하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카메라랑 연결한다고 치면은 이렇게 마이크를 빼고 다시 고정을 한 다음에 요런데 거치를 해주거나 아니면은 요런데 이렇게 거치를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로 이렇게 카메라에 연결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면은 바로 촬영이 가능해지는 거죠. 마이크도 스탠바이가 되고, 보시면 신호가 들어가는 거 보이실 거예요. 마이크도 준비가 되고 이것도 되고, 여기 볼륨 버튼처럼 생긴 거를 꼭 누르면은 이제 B를 컨트롤 할 수 있게 되고, 또 위에 버튼을 꼭 누르게 되면 A 마이크를 컨트롤 할 수 있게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전환이 되는 겁니다. 근데 사실 마이크는 제일 중요한 게 마이크의 성능이잖아요. 마이크는 기본적으로 성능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으니까 한번 장소를 옮겨서 마이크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 화면에 이렇게 마이크를 설치했는데 눈에 좀 거슬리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되게 크거나 아니면 dead cat까지 쓰게 되면. 근데 이 고독스 제품은 정말 작아서 이렇게 티셔츠 위에다가 올려놔도 크게 티가 나지 않습니다. 주요 기본 품목 Prestige, powertrain은 Smartstream G1.6T GDI 엔진, SmartStream, 속도 감응형 전동식 power steering, 주행 모드 통합 제어 시스템, 고급형 ISG, 첨단 운전자 보조, ADAS, ADAS라고 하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량 보행자, 자전거 탑승자. 이걸 한번 누르면 주황색으로 바뀝니다. 휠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LED rear combination lamp, LED 보조 제동등, <laughs> LED repeater 일체형 outside mirror, 도어 손잡이 조명, aero 타입 와이퍼, windshield 1열 이중 접합 차음, glass, shark fin 안테나. 자, 다시 녹색불. 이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주변 음이 심하거나 이럴 때는 한 번씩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독스 마이크 테스트, 고독스 마이크 테스트. 이번엔 dead cat 달아가지고 <laughs> dead cat 다니까 조금 웃긴 디자인이 되긴 하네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가까이 됐을 때 이 정도 느낌이고 입에서 멀리 떨어지면 한 30cm 떨어지면 이런 느낌입니다. 소리는 이 정도로 잡히고요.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1 2 1 2. 고독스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1 2 1 2. 마이크 테스트 하기 위해서 야외로 나갔습니다. 지금은 XT1 모노로만 해놓은 상태고요. 수치상으로는 200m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한 이제 10m 이 정도도 되고, 자, 이제 꽤 멀리 왔죠. 꽤 멀리 왔는데도 어느 정도 수음이 되는지. 근데 사실 200m를 정확히 어느 정도라고 얘기하는가가 제일 포인트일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신호가 잘 수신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유닛이 되게 작은데도 8시간에서 전체 시간 16시간을 운용하기 때문에 엄청 작지만 그에 대해서 배터리 시간도 꽤 넉넉하게 가지고 있다는 거. 보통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마이크들도 한 16시간, 15시간 정도는 지원을 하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배터리 부분도 아쉽지는 않다. 조금 더 멀리 가볼게요. 자, 조금 더 멀리 와봤습니다. 이게 200m일지 아닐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꽤 멀리 왔는데도 수음이 잘 된다면 이 매직 XT1, 고독스의 매직 XT1은 정말 괜찮은 제품인 거죠. 요 작은 유닛에 이 정도의 수음력과 파워를 가지고 있다는 거. 기본적으로 매직 XT1은 노이즈 감소 기능이 있어요. 프로 오디오 감소 기능이 있는데 이걸 이제 one click 동적 감소 and DNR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시끄러운 환경에서는 오히려 이런 것들이 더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어차피 버튼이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한번 클릭을 해서 녹색 불이 들어오거나 노란색 불이 들어오거나 이렇게 두 가지밖에 차이가 없긴 합니다.
그리고 터치 패널 자체가 작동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요거 메뉴 기능 말고 이렇게 A 유닛 자체, B 유닛 자체로 들어가는 액세스하는 그런 기능은 없어요. 터치해서 컨트롤하고 볼륨 조절할 수 있으면 요 물리 버튼 말고 그러면 조금 더 사용성이 좋지 않았을까. 자, 오늘 영상에서는 고독스에서 나온 새로운 마이크 매직 XT1을 살펴봤습니다. 정말 심플하고 사용하기 편리하고 가볍고 이런저런 방면에서 활용하기 좋은 마이크인 것 같습니다. 뭔가 디테일한 작업보다는 심플한 작업을 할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뷰였고요. 더 재밌는 제품 가지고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Rickies.